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은 원더 스테이킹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고요. 그랜드 스테이킹이 어제 오후 3시쯤에 종료되고 나서 원더 스테이킹이 오픈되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작은 오류들이 좀 발견되고 있으나 실질적으로 우리가 리워드를 받아가는 데에는 크게 지장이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지금 발생한 오류들도 조속히 해소가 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여러분들이 위믹스 홀더이면서 지금보다 위믹스가 좀 더 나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께서는 원더 스테이킹에 위믹스를 넣어놓는 게 개수를 늘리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개인 지갑에 위믹스를 넣어놓으면 내가 10,000개를 넣어놓는다 치면은 1년 있다가 들여다봐도 여전히 10,000개죠. 하지만 원더 스테이킹에 여러분들의 위믹스를 맡겨놓으면 정해진 연이율에 따라 위믹스의 개수가 늘어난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기에 좀 더 중장기적으로 위믹스 투자할 분들께서는 원더 스테이킹에 위믹스를 맡겨놓는 게 아주 현명한 투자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자, 일단은 원더 스테이킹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이전에 원더 스테이킹이 어떻게 이자를 제공할 수 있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블록체인 상에 있는 모든 transaction이 처리되기 위해서는 validator들이 그 거래 내역을 확인을 해줍니다. validator들이 모든 거래의 유효성과 정확도를 검증해야 여러분들이 위믹스를 다른 사람한테도 보낼 수 있는 거고 staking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validator들은 보상이 없으면은 자기들이 검증인의 역할을 해내는 데 있어서 어드밴티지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validator로 참가하는 이 노드들, 원더들, NCP들은 자기 최소한의 위믹스를 staking 시켜놓고 거래 내역을 검증해주는 대가로 위믹스를 리워드로 받아갑니다. 그리고 그런 노드를 운영하기 위해선 여러가지 기술적 제반이 마련되어 있어야 하거든요. 근데 우리 개인 홀더들의 경우에는 노드를 직접적으로 운영하기가 힘들고, 그리고 위믹스의 경우에는 노드나 validator NCP로 합류하기 위해선 법적 효력이 있는 계약 체결 이후에야 NCP로 합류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노드를 운영할 수는 없단 말이죠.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보상을 받아갈 수 있는가? 바로 우리가 들고 있는 위믹스를 그 노드들, validator들에게 위임함으로써 우리가 그 노드의 지지 의사를 밝힘과 동시에 어느 정도의 리워드를 쉐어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더 스테이킹이라는 거는 단순히 위메이드가 기분 좋으라고 홀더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노드들이 검증인의 역할을 한 대가로 받아오는 리워드를 우리 홀더들이 우리 위믹스를 위임한 다음에 나누어 갖는 것이다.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개념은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원더 스테이킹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겠죠. 원더 스테이킹 하는 거는 쉽습니다. 한번 해보면 쉬운데 한 번을 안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찬찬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는 PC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로도 할 수 있는데 모바일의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다소 끊긴다라는 증언이 많았기 때문에 쾌적하게 깔끔하게 한 번에 끝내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PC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설명드릴게요. 일단 우측 상단에 있는 지갑 연결을 누릅니다. 저는 위믹스 월렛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QR코드 나오죠? 여기에 있어서 이 QR코드 나오면은 여러분들 휴대폰에 다운로드 되어 있는 위믹스 월렛 들어가셔서 우측 상단에 종 모양 옆에 네모 박스 안에 가로줄 있는 거 있죠? 이게 QR코드를 인식하는 스캔이거든요. 이 화면을 켠 다음에 스캔을 하시면 여러분들 휴대폰에 있는 위믹스 월렛에 해당 서비스의 지갑을 연결하시겠어요 라면서 문구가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하단에 지갑 연결 창이 활성화되죠. 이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성공적으로 지갑이 연결되었습니다 라고 PC에서 글귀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것 이후로 원더 staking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원더 staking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많은 원더들이 있습니다. 원더, 노드, validator, 이거 전부 다 같은 걸 지칭하는 말이에요. 검증인들이 있죠, 여기에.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원더를 선택해서 staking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우리 holder들의 경우에는 위믹스 개수를 늘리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연수익률을 제일 먼저 따져야겠죠. 알고리스 캐피털, 위메이드, 카카오게임즈, 올로즈의 경우에 현재 연수익률이 가장 상위권에 머무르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올로즈에 위믹스 5만 개를 예치했는데 여러분들은 굳이 올로즈를 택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직접 하는 걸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카카오게임즈를 예시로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저는 카카오게임즈에 5개의 위믹스를 staking 할 거고요. staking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실 거면은 원하는 만큼의 위믹스를 staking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 보면은 여러가지 설명이 있는데 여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추가로 예치하거나 출금 신청일로부터 약 일주일 이후에 출금할 수 있다는 이 문구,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위믹스 10,000개를 넣었잖아요. 그리고 이자 보상을 계속 받고 있었는데 이걸 내가 지금 빼고 싶어 하면은 unstake 누르시면은 일주일이 경과하고 나서야 출금이 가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출금 버튼을 누른 다음에 실제로 수령하기까지의 일주일이라는 간극이 존재한다는 거, 이거는 잘 알고 계셔야 되겠고, 그리고 그 일주일 동안은 이자가 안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까지도 잘 생각하시면은 원더 staking을 어떻게 할지 결론을 내리실 수 있겠죠. 자, 일단은 저는 중장기적으로 위믹스가 더 보여낼 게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이미 staking을 또 했고요. 직접 하는 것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본인 원하는 수량을 적고 stake 누릅니다. 그러면 confirm 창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있어서 예치 수량이 맞는지 내가 원한 원더에 들어가는 게 맞는지 확인 한번 더 해보시고요. 컨펌을 누르시면 위믹스 월렛 앱에서 승인을 완료하면 거래가 진행됩니다. PC에서 창이 나오죠. 그리고 여러분들 휴대폰에서도 창 하나가 올라옵니다. 요청을 승인하시겠어요? 이 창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하단에 있는 승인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은 승인 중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실제로 PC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위믹스가 staking 되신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총 예치 수량 5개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치 이후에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드리자면, 제가 이미 올로지에 예치해 놓은 것 이것을 예시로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리워드가 쌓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리워드는 여러분들이 출금을 하실 수도 있고 곧바로, 그리고 다시 재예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재예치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원더 staking 들어가셔서 리워드 들어가신 다음에 재예치하기 누르면 바로 재예치할 수 있다, 이런 창이 나오죠. 그리고 밑에 Claim and Confirm 누르면 컨펌 창이 나오면서 재예치하시겠습니까 물어보거든요. 그리고 이것 이후로 다시 위믹스 월렛 들어가서 승인을 해주면은 여러분들이 원더 staking 이후로 보상으로 받은 위믹스까지 재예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재예치를 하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발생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 복리와 단리의 차이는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더 중장기적으로 위믹스를 들고 가실 분들이라면 수시로 리워드를 재예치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자, 그리고 리워드를 그냥 바로 출금하고 싶으시면은 내 지갑으로 받기 이거 누르시고 클레임을 누르면 바로 리워드가 여러분들 지갑으로 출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리워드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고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리워드를 재예치해서 이게 이미 예치 수량으로 잡혔다라면은 이거는 또 출금하는데 7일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상황에 따라 리워드를 지갑으로 곧바로 받으시거나 아니면 재예치를 해서 복리 효과를 누려보시거나 다방면으로 이 리워드를 쓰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출금의 경우에는 출금 신청 들어가셔서 내가 원하는 만큼의 수량을 이렇게 출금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하단에 보면 출금 가능 예정일이 약 7일 후 7월 1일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 unstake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위믹스 출금 이후로 실제로 7월 1일에 수령을 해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 일주일 사이 동안은 이자 보상이 안 나오기 때문에 또 신중하게 이거를 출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출금 신청을 한번 하시면은 취소가 불가능하거든요. 한번 이거 컨펌이 나버리면은 다시 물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출금하실 때 유의하셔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내 지갑으로 출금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원더를 변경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지금 저의 경우에는 온로지에 위믹스 5만 개를 staking했지만 원더 중에 더 이율이 높은 애가 나오면은 그쪽으로 이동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동을 할 때 이 원더 변경하기 기능을 쓰시면 되는데, 원더 변경하기 누르신 다음에 내가 변경할 원더를 누르시고 수량까지 기입해 주시면은 쉽게 여러분들의 위믹스를 다른 원더로 옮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원더로 옮길 때도 일주일간의 이자가 안 나오고요. 다만 리워드는 또 즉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까지 잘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원더 변경을 진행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원더 staking 개념, 그리고 하는 방법, 출금 방법, 원더 변경하는 방법, 리워드 재예치하는 방법, 리워드 내 지갑으로 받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설명이 굳이 필요하지 않으실 분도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꽤나 직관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거든요. 하지만 아직까지 블록체인을 잘 모르시고 코인을 잘 모르시고 하는 분들께서는 다소 어려움을 가지실 수가 있거든요. 한 번만 해보면 곧 잘 할 수 있는데 이거 자체가 주는 생소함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잘 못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 아직까지 이 시장 자체가 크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최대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했고요. 이것 이후로도 여러분들이 혹시나 궁금하신 부분이 추가적으로 있으시다면 해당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나중에 라방을 할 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질문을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위홀더 코구였고요. 원더 staking 오픈 이후로 grand staking 종료 이후로 위믹스가 오히려 오르는 모양새라서 참 다행입니다. 앞으로 위믹스 위메이드가 김남국 의원건이나 위정현 건을 잘 이겨낸 이후로 플랫폼적으로 더 큰 성과를 보여내면서 가격 상승하길 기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푹 쉬시고요. 월요일날 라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가볼게요.